석호 역의 우리 차인표 씨입니다. 네. 차인표 씨, 네, 인사를 하셨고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는 차인표 씨와는 전혀 다른 180도 다른 역할인데 어떤 모습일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수트도 너무 멋지고요. 강렬한 모습으로 지금 포토타임을 임하고 계시는데요. 네, 차인표 씨 하트 한번 해주시겠어요? 달짝지근한 하트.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달짝지근해서 치호의 이복형 석호 역을 맡은 차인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석호 스틸 만나보시죠. 아, 금목걸이. 아, 금붙이는 예전에도 많이 하셨었는데 <laughs> 우리 차인표 씨, 정말 예, 2023년에 이제 금목걸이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차인표 씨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테지만 실제 배우님과는 전혀 다른 인생을, 예, 거친 인생을 산 치호의 형이자 석호 역할을 맡으셨어요. 어떠셨나요? 정반대 인물을 표현하셨는데.
네, 이렇게 우리가 순서대로 앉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운데 앉아 있어서 네, 저랑 김희선 씨랑 주인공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laughs> 오늘 센터세요. 예. <laughs> 그럴 수 있죠. 예.
네, 우리가 커플이 아니고요. 네, 이렇게 같은 역할이고, 네.
<laughs> 이쪽이다. 예. 난 석호. 예.
네, 제가 맡은 석호 역할은 <laughs> 없는 게 많은 사람이에요. 네, 일단 염치가 없고요. 네, 매너도 별로 없고, 네, 네, 그리고 체면도 잘 차릴 줄 모르고, 네, 그런 역할입니다. 눈치도 없고, 네.
오랜만에 금붙이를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clears throat>
예전에 오토바이 타던 시절에도 하셨었는데, 예.
네. 그런데 이제 코로나 <laughs> 이후에 그 작품이 많이 안 들어와서 사실은 제가 금붙이건 은붙이건 가릴 처지가 아니었고요. 네. 이 영화 하자고 하는 순간에 바로 3초 만에 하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시나리오를 보시지도 않고
예, 일단 유해진 씨, 김희선 씨 나오고 이한 감독님이 연출한다고 해서 어이구 이렇게 좋은 작품에 같이 하게 돼서 네, 기쁘게 참여를 했죠.
무조건이다.
네.
아, 좋습니다. 우리 차인표 씨와 또 김희선 씨도 인연이 있죠. 2007년 앙드레김 패션쇼를 함께 하시고 두 분 마지막 엔딩 장면 하셨죠? 함께 하시고 난 이후에 작품으로 처음 만나신 거예요.
네.
차인표 씨 기억나세요?
네, 고 앙드레 김 선생님 패션쇼에서 몇 번 같이 했어요, 그죠?
네. 네.
네.
오늘 약간 의상도 그때 의상 <laughs> 비슷하게
그러네요. <laughs> 네, 네.
입으셨는데요. 네. 그리고 나서 김희선 씨와 만나셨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 한 15년 만에 만난 거네요.
네, 맞아요. 네.
어떠셨나요? 두 분의 호흡?
뭐 딱히 호흡이랄 게 없었어요. 네. 그 김희선 씨는 이제 유해진 씨랑 굉장히 호흡이 좋았고, 또 유해진 씨랑 진선규 씨는 원래 호흡이 유해 진선규, 네, 원래 좋고, 저는 이제 한선화 씨랑 좀 호흡이 좋았고, 그리고 그 유기견이 한 마리 나와요.
그쵸. 유해 진선규.
그 유기견이랑 <laughs> 호흡이 좋았어요.
네. 일형과는 지금 선을 확실하게 그으시네요.
네. 네, 일령한테는 제가 못할 짓을 많이 해요. 네.
음.
저는 연기를 오랫동안 하면서 이런저런 역할을 해봤지만 여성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역할은 처음, 네, 인 것 같아요.
거칠게. 예.
네.
지금 맞아요. 많은 그동안에 다양한 필모를 갖고 계시지만 이런 캐릭터는 처음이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자, 그런가 하면
여기서 차인표 배우님께서 캐릭터 준비하시면서 6, 7장 비하인드 스토리를 쓰셨다는 말씀이 등장했는데 좀 어떤 부분 고민을 하셨는지 그 부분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차인표 씨께 먼저 여쭤볼까요? 6, 7장 비하인드를 쓰셨다는?
이제 영화에서 보여지는 장면은 그 사람의 어떤 삶의 중간 부분부터 탁 보여지잖아요. 네, 거기까지 올 때까지 이 사람이 살았던 삶은 어땠을까 이렇게 전사를 좀 써봤어요. 네, 그래서 전사를 써서 이제 캐릭터를 표현할 때 어떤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답을 얻고 싶어서 그래서 감독님이랑 상의를 했었죠. 네.
역시 또 소설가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셨는데 또 그 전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만들어갔던 차인표 씨의 모습입니다.
네. 네, 2023년 대한민국은 연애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네, 저출산, 인구 절벽, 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연애인데요. 네, 여러분들의 안에 잠자고 있는 연애의 DNA를 깨울 달짝지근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